연합뉴스 인사이트 황기현 기자 안녕. 내 덕분에 잠시나마 행복했어. 꽁꽁 언 몸을 녹여줬던 따뜻한 날씨가 다음 주부터 다시 몰려올 한파의 자리를 내줄 것으로 보인다. 기상청에 따르면 월요일인 오는 22일 한반도에는 기압골이 통과하겠다. 이후 23일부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부는 등 다시 한파가 시작되겠다. JTBC 뉴스룸 실제 서울의 최저 기온은 23일 영하 7도로 뚝 떨어진 후 24일 영하 12도를 거쳐 25일에는 영하 13도까지 내려가겠다. 특히 강추위가 절정에 이르는 25일 아침에는 인천 영하 12도, 파주 영하 17도, 춘천 영하 16도 등으로 전국에서 시베리아 벌판 같은 추위가 예상된다. 최고 기온 역시 서울 영하 7도, 부산 영하 8도, 광주 영하 2도 등으로 전국이 종일 영하권에 머무르겠다. 한편 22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전남과 경남, 제주도 등 남부지방에 비가 내리겠다. 강원 영동지방에는 눈이 올 것으로 보인다. 영하 히말라야 스티커 그 밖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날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기상청은 날씨가 다시 추워짐에 따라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한다면서 일에는 대부분 해상의 물결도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다. 한파에 덜덜 떠는 장관에게 자신이 하고 있던 목도리 둘러준 문 대통령 1분만 맨손으로 밖에 서 있어도 손이 얼얼한 날씨에 야외 시찰 중 문 대통령이 여성 장관에게 목도리를 벗어주는 장면이 화제를 모았다. 영하 22도 한파에 수도꼭지 틀자마자 얼어서 나오는 수돗물 영상. 어제 불어닥친 최악의 북극 한파로 전국 곳곳에서는 평소 쉽게 볼 수 없는 장면이 연출됐다. 황기현 기자 키윤 인사이트 고.